자, 오늘 영상은 일단 기념하는 영상입니다. 뭘 기념하냐? 요번에 서포 신드라가 2tier를 찍게 됐습니다. 물론 이제 다른 서포 신드라 유저분들도 되게 힘을 써줬지만은 사실 제가 또 원조 아니겠습니까? 원조. 그래서 한번 이 원조의 맛을 보여줄까 합니다. 카이사 Q moving 해주고. 얘 뭔데 자꾸 대기하는 거지? 일단 사거리 조절하면서 잘 해야 돼요. 네, 실패했고요. 아이, 쉣. 이렇게 이게 이제 이가 빗나가면은 리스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바로 빠져야 돼. 이게 서포 신드라가 진짜 재밌는 게 이 빗나가면 나가리가 된다는 거야. 이런 거는 우리가 더 빨리 갈 수 있으니까는 가지고. 어? 점화 걸걸. 오우 쉣. 어쩔 수 없어. 한 명만 띄워주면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하자고? 오케이. 난 몰라. 나는 일단은
적에게 당했습니다.
카이사 따면은 나쁘지 않을지도. 아, 근데 이러면 그렇게 큰 이득은 아닌데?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캠을 키고 있는 이유는 친구의 추천으로 인해서 캠을 키고 있습니다. 한 달 동안 반응을 보려고요. 만약에 캠을 켰는데 조회수가 좀 잘 나온다 그러면 이제 계속 키는 거고, 내 얼굴을 보고 사람들이 안 온다, 그러면 이제 다시 <laughs> 캠을 안 키고 하는 걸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는중. 이것도 내가 더 빠르니까 로밍 가지고. 야, 근데 렉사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! 킬 내 거네? 개이득인데? Q만 맞추면 딜이 세. 근데 못 맞추면 이제 나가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참 재밌단 말이지. 약간 도박이에요, 도박. 이런 식으로 QE를 맞추면은 이기는데 방금 만약에 내가 QE 못 맞췄다. 그러면 이제 바로 빼야 돼. 딱 2분의 1 확률이에요. 망하거나 잘 크거나. 와, 이게 QE가 안 맞아? 근데 QE 안 맞아도 사실상 이제 6렙 찍으면 무조건 킬각이에요. 이게 사실 세나가 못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일단 못하는 건 맞긴 해요. 아, 이거 폭을 왜 같이 먹냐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을 거야. 근데 있잖아, 사실 이 서포 신드라가 사실은 딜이야, 딜. 그러니까 같이 딜 넣고 CC 걸어주는 챔프란 말이야. 그래서 이제 포골도 같이 먹어주는 게 사실 좋은 건 아니고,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봤지? 그냥 만년설이 나오면 거의 Q만 맞추면은 킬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이거는 설마 할지도? 아, 이거는 킬 양보할 수는 있었어. 근데 이러면 또 사람들이 또 오해하는데? 무슨 서포트 킬 다 처먹냐고? 아니 근데, 아니 그래도 이거 현상금 이거 쏴야 될 거 아니에요, 사냥꾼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을
오케이, 스킬 다 무빙 해주고. 자, 이거는 어그로. 네, 어그로예요, 어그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굉장히 셉니다. 거의 서포 신드라라고 생각하면 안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거의 미드 신드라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사실 빅토르보다 템이 잘 나왔거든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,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상대 포기했네 그냥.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상대의 미드가 누군지 다 아시죠? 예. 그리고 이거는 약간 원딜한테 좀 미안할 수도 있겠지만은 만트라 Q를 우리 진이 맞게 좀 유도를 해야 돼. 한 번은. 이게 어쩔 수가 없어. 왜냐하면 진이 지금 포션 4개에다가 기발이잖아. 이러면 카르마가 진한테 만트라 Q를 날리면 굉장히 이득이란 말이야, 진짜로. 나는 포션 2개밖에 없고 피흡할 수 있는 수단이 없으니까.
라스리안 온디.
이거는 점화 어차피 쿨 돌아가지고 어차피 킬은 못 따는 거 알고 있었어요. 그냥 쓴 거고.
가엔나 키리비. 평화가 함께하시.
다행이다. 아이 진짜. 아, 미니언 길막 개오바야. 아니 씨. 우리 팀 맞아?
흔들리지 말아요.
뭐야. 아, 야, 뭐야. 와, 씨. 와, 뭐냐? 야, 진짜 깜짝 놀랐다. 와. 아니야, 제드가 우리 팀인 줄 알았어. 아, 미안, 맵 안 보고 있었다. 일단 상체는 사실 서포 차이로 인해 좀 망하긴 했는데 내가 또 그만큼 열심히 하면 돼. 아, 별론데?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저걸 못 잡아? 아니, 어떻게 진 궁 한 대를 못 맞추냐? 그럴 수 있긴 해.
가엔나 키리비. 흔들리지 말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중요할 때 한 번만 해주면 되거든, 사실 서폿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저거는 진짜 괴물이었고. 이걸 내 핑 찍는다고? 미친놈 아니야, 이 새끼? 이런 식으로 그냥 top 봐주는 식으로. 근데 top에서 뭐 하기에는 살짝 좀 안 좋긴 하거든요? 다 이쪽에 있어가지고. 내가 봤을 땐 지금 50 핑을 들으면 안 될 것 같아. 그냥 차단하자.
평화가 함께.
와, 존냐 있네?
와, 저기까지 들어간다고? 제드 안 보이긴 해. 와! 와, 이렐 뭐야? 이렐 킹이야 뭐야? 개잘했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쟤들 어디서 암살각 한번 보고 있을 것 같은데? 뒤쪽에서. 앞이네. 이러면 빼자. 박치기만, 아, 까비. 오케이. 이러고 빼면 게이드.
키리비
이런 식으로 못 오게만 막으면 돼. 텔 탔다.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? 만년설이었다가. 아! 아, 근데 이거 진짜, 아, 근데 좀 무리긴 했어. 아무리 생각해도.
마수리안 온
전령 여기까지 받게 하려는 거는 너무 욕심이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일단은 내가 봤을 때는 오더를 2렐 아니면 스인 오더 들어야 돼. 그렇기 때문에 얘도 차단해야겠다. 다이애나 궁 진입만 막으면 되는데 아마 다이애나가 프리 있어가지고 내가 Q 쓴 타이밍에 다이애나가 점멸로 들어올 거란 말이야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그래서 좀 QE를 잘 써야 돼. 진짜 잘 써야 돼 이거. 되게 예측은 잘했는데 역시 손은 따라주질 않네.
흔들리지
이거는 무조건 이득인데? 나이스. 이거 무조건 다 잡았다. 와, 개이득이다. 이거 진짜 개이득이다.
흔들리지
나도 이거 집 갔다 와야겠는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이거 내가 집 간 거 어떻게 알고 치냐? 나 여기 시야에 안 보이는 데서 집 가는데? 오케이, 주고 그냥 쌍각 보면 되긴 해.
가엔나 키리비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렇지! 이거지! 이게 서포 신드라지! 와.
흔들리지
야, 이거 근데
집중하세요. 사 앤 사 키리비
아, 상대 바보 아니야? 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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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. 와, 서포 신드라 미쳤다. 와, 그렇게 말렸는데 이렇게 잘한다고? 어? 괜히요? 2tier가 아니라고.
적은
근데 갑분싸 뭐야?
파괴했습니다.
어디 가니? 허락은 받고 가야지, 이 숟가락 새끼가 그냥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걔네는 근데 바론 칠려 하겠다. 와, 이씨. 겁나 무섭다, 다이애나 달려오는 거. 아, 근데 쟤 진짜 바보 아니야? 왜 자꾸 나만 봐?
학살 중입니다.
아, 서래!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여기까지.